공의 탈출을 도우러 왔습니다. 시간이 부족하니 어서 따라오십시오. 김은부가 거란을 탈출하여 현종에게 거란의 계략을 전하는 것만이 고려의 흥화진을 지켜낼 수 있는 유일한 방도라고 믿는 하공진은 붙잡혀온 김은부를 탈출시키고자 자신의 무리에 김은부를 몰래 합류시켜 거란의 진영을 빠져나갔습니다. 자신이 그토록 믿고 신임하였던 고려의 하공진이 김은부를 탈출시켰다는 충격적인 소식을 접한 소배압은 곧장 거란 군병을 보내어 반드시 둘 모두 다 생포해오라 일렀어요. 그리고 김은부는 잡혀오자마자 죽여버리고 만약 하공진이 살아서 돌아온다면 하공진만큼은 내 손으로 반드시 죽여 그 내장까지 다 씹어먹겠다 잔인한 마음을 품게 되었죠. 야율융서와 소배압의 총애를 받을 정도로 능력이 출중하고 머리가 좋았던 하공진은 여러 차례 거란에 귀화할 것을 제안받았고 그때마다 거절했지만 야율융서는 직접 양가의 딸을 부인으로 만들어줄 정도로 하공진을 귀히 생각하는 것처럼 보였는데요. 실상은 언제 고려로 탈출할지 모를 하공진을 감시하기 위해서 양가와 결혼시켰다는 이야기가 돌고 있었고 똑똑한 하공진이 이를 모를 리 없었을 테니 그래서 더욱 고려로 탈출하고자 노력을 했었던 것은 아닐까 싶더라고요. 하공진은 자신이 여진족을 몰살시킨 일 때문에 여진족이 고려에 앙갚음을 하였고 이 때문에 거란과의 2차 전쟁에서 고려가 불리한 상황에 처했던 것을 잘 알았기에 이번만큼은 고려가 자신 때문에 곤란에 처하지 않게 거란에서 할 수 있는 최선을 다하고자 했고 그것은 바로 김은부를 고려까지 안전하게 살려보내는 일이었어요. 특히 송나라와 서하의 사신이 떠나고 나면 야율융서가 김은부를 죽일 거란 사실을 간파하고 있던 하공진의 입장에서는 김은부를 구해낼 사람은 지금 오직 자신밖에 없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공은 왼쪽으로 가십시오. 저는 오른쪽으로 가서 거란을 따돌리겠습니다. 그렇게 하공진이 오른쪽으로 향하고 김은부가 왼쪽으로 말을 타고 달려갔지만 거란의 군병들은 하공진의 계책에 속지 않고 왼쪽과 오른쪽 모두의 군병을 나누어서 두 사람을 쫓기 시작하였습니다. 쏴라! 거란의 군병이 김은부를 향해서 활을 겨눴고 김은부는 간신히 활을 피해가며 미친 듯이 달렸어요. 몸을 돌려 거란을 향해서 화살을 쏠 여유조차 없는 김은부는 그저 화살을 피해 압록강으로 달려나갈 뿐이었습니다. 드디어 눈앞에 고려의 군사들이 보였고 고려의 군사들 또한 김은부를 알아봤지만 압록강이 가로막고 있어 김은부를 구하러 달려가는 것은 불가능해 보였습니다. 그런데 바로 그때 김은부가 숨겨둔 화살을 꺼내어 고려군을 향해 쏘더니 성상께 전하시오. 거란은 지금 이라며 무언가를 말하려다가 거란군에게 붙잡혀서 입이 틀어막힌 채 끌려가고 말았어요. 김은부가 거란에 다시 끌려오는 걸 보자 이미 앞서 붙잡혀온 하공진은 터져나오는 눈물을 참을 수가 없었습니다. 제가 끝까지 보필했어야 하는 것을. 하지만 지금은 김은부를 걱정할 때가 아니라 하공진 본인의 목숨부터 걱정해야 할 때였어요. 김은부는 적어도 송나라와 서하의 사신이 거란을 떠날 때까지는 살려둘 터이지만 하공진은 당장 목을 쳐도 이상하지 않을 만큼 야율융서와 소배압이 흥분한 상태였거든요.
하공진을 무릎 꿇리고 묻는 야율융서, 내 너를 위해 관직을 내린다고도 하였고 양가의 규수를 처로 맡게도 하였다. 그런데 어찌하여 나를 배신한 것이냐? 하공진은 그동안 숨겨왔던 속내를 드러내며 간교한 너희 거란족의 신하가 되느니 차라리 이곳에서 혀를 깨물고 죽겠다. 그러니 나의 시신만이라도 고려에 보내주어라. 야율융서는 자신의 시신만이라도 고려에 보내달라는 하공진의 말을 듣고는 코웃음을 치며 대답했습니다. 내 너의 간까지 꺼내어 잘근잘근 씹어먹겠다. 그렇게 하공진은 차가운 거란 땅에서 싸늘한 주검이 되고 말았고 이 모든 소식을 전해들은 김은부는 뜨거운 눈물을 흘릴 수밖에 없었습니다. 하공진, 그대의 노력이 헛되지 않게 내 반드시 우리의 고려에 거란의 계책을 알리고 말겠소이다. 하공진과 김은부뿐만 아니라 현종에게 있어 흥화진은 거란의 40만 대군을 물리쳐낸 항전의 표상이기도 했기 때문에 절대 거란에게 내주어서는 안 되는 땅이었죠. 다행히 김은부가 전한 편지를 받은 현종은 피가 묻은 김은부의 서신을 받고 당시 상황의 절박함을 알 수 있었고 김은부에게 갖는 고맙고 미안한 마음에 뜨거운 눈물을 연거푸 흘리었습니다. 하지만 황제가 눈물만 흘리고 있을 순 없었기에 이제 거란과의 전쟁을 본격적으로 준비하고자 강감찬을 궁으로 불러들였어요. 경을 동북면 행영병마사로 임명할 테니 경이 동북면으로 직접 가보도록 하시오. 이제 고려의 친조는 없을 것이고 거란과의 전쟁만 남았을 뿐이오. 그런데 강감찬은 뜬금없이 문신인 자신을 동북면 행영병마사로 임명한 사실을 쉬이 받아들이기가 어려웠어요. 자신은 무신이 아니라 문신일 뿐 아니라 60이 넘은 나이였기 때문인데요. 김훈과 최질 같은 훌륭한 장수들이 많았기에 자기보다는 그들을 보내는 게 맞다 생각해 현종의 임명을 일단은 고사하였지만 현종은 강감찬에게 정중히 다시 부탁했습니다. 노쇠한 그대에게 무리한 부탁인 것은 아오. 하지만 지난번 김훈과 최질이 재상들의 회의에 난입하여 감정적으로 행동하는 것을 보지 않으셨소? 무신들의 용맹함을 내높이 사는 바이나 순간의 감정에 이를 그르쳐버리기 쉬우니 현조정의 악감정을 갖고 있는 그들이 제2의 강조가 되지 않을 거라 그 누가 보장할 수 있겠소? 그들에게 중차대한 임무를 맡기기는 어렵소. 현종의 말도 일리가 있다 생각한 강감찬은 고민 끝에 동북면 행영병마사 임명을 받아들이기로 하고 동북면으로 갈 채비를 할 때 양규 장군의 부인이 강감찬의 집으로 찾아와 양규 장군의 갑옷과 칼을 건네주었습니다. 하늘나라로 간 공께서는 학사승지께서 자신의 갑옷을 대신 입어주시고 자신의 활을 대신 쏘아주시는 것을 보며 편히 잠드실 수 있을 것입니다. 고려를 잘 부탁드립니다. 뜨거운 눈물을 흘리며 양규의 유품을 건네는 양규 부인을 위로하며 강감찬은 이번만큼은 거란족을 고려 땅에 다시 발도 못 디디게 만들리라 다짐하였습니다. 오늘은 23화 예고편 영상을 바탕으로 상상력을 더해 영상을 만들어 보았습니다. 오늘 영상 재밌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